응, 무적. 응, 무적. 응, 무적. 아! 카쿤 도전 가봅니다. 어? 아, 이게 무적이 아니구나. 너무 무난하다. 뭐 별, 별일 없네요. 별거 없네. 별 볼일 없네. 컷! 자, 카벨 try 갑니다. 누르고 serpent 써놓고 누르고 딜버프들 다 올려주고 파이레플레어 꽂고 bind. 바로 이거 파-, 아! 이거 안 썼어. 응, 무적. 응, 무적. 응, 무적. 아! 아, 늦었어. 아, 바로 피차 썼는데. 우와! Bind 걸고 바로 써. 아, 또 이거 안 썼어. 또 이거 안 썼어요. 라이트닝 폼. 오이씨, 죽을 뻔했다. 도망쳐야 돼. 진짜 아파요. 아야. 우후! 아야. 오. 우후! <laughs> 오! 오! 이게 뭐야? 어, 잠깐만. 오이씨. 버프 쓰다 죽을 뻔했네. 아! 죽었다. 아. 오케이. 감 잡았어. 이 정도면 쉽게 깨지. 요건 가만히 기다리다가 Furious Charge. 우와! 오! 오! 방금 기절 걸려가지고. 어. 아. 어. 아, 죽었다. 어, 댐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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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카이! 아! 아! 이동기 쓸걸, 아.
아, 종유석 잘 피했는데, 아, 꼬리를 못 피했어. 어빌리티나 돌리고 있죠. 진심. 올라가라. 올라가라. 유니크. 올라가라. 올라가라. 셋, 넷, 다섯, 여섯. 끝났어. <laughs> 아니, 레전더리를 못 갈, <laughs> 못 갈, <coughs> 야, 퓨리어스 차지 진짜 개똥구리 쓰레기 스킬아. 아, 이 퓨리어스, 퓨리어스 차지 이 찐 거 진짜. 아, 또 안 썼어. 엘데카? 쌉가능, 쌉가능. 아니? 그냥 맞아 죽었어? 패턴이 나올 때가 됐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는데? 조금만 더 깎으면 돼. 아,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일 퍼센트. 죽어! 일 점 삼 퍼센트. 호잇! 카! 휴! 죽어, 이 녀석아. 리릭탁 할 때 무적으로 씹는 게 포인트예요. 컷! 안돼, 회복한다. <laughs> 너 펜트 개자식아. 야, 모자가, 아니, 모자가 보라색일 때 말고는 다 안 맞는다는 게 말이 돼? 아! 분열했어. 해치웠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해치웠어. 아!
컷! 아, 수월하네. 갈만하네. 가자, 수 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이 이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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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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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방금 뭔가 바닥에 바닥에 뭔가 터졌는데 방금 전기줄이 있었거든요? 이게 즉사 전기줄인가? 옛날 전기줄인가? 밀격은 안 쓰나 얘? 이제? 오, 오, 이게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낙하물 낙하물 낙하물. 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 피해 피해 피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아, 느려지는구나. 여기서 여기 있으면 경계 레벨 상승? 이건 뭐야? 오, 오, 으아! 극딜 넣어야 되는데. 아, 죽었어. 우와, 아슬아, 아, 죽었어. 야, 너무 어려운데? 우와. 안전하게 플레이해요. 아, 빨리 빨리 빨리. 오, 살았어. 무적으로 사는 건가? 이 순간이동기로도 안 뚫리네요, 저게. 빨리 안 가면. 막아, 그냥. 어! 바인드로 안 씹히는구나. 아, 이런 염병. 뭐, 아무튼 깼습니다. 보상 까보자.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수는 나 혼자. 왜 이렇게 보상이 이렇게 짜? 어디가, 어디가. 아, 왼쪽으로 썼잖아. 어, 수면가스, 수면가스 컷! 유, 쉽게 잡네요. 팔 분 동안 삼 퍼 깎았는데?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겠다. 오케이! 와, 와, 일 데카. 이야. 어, 빡세다.